Hi, 안녕하세요. 오늘의 에스디지에스 목표는 오 번 성차별이 없는 세상을 만들어요입니다. 우리 남성, 여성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모두 하나의 인간으로서 모두가 존중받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 가도록 합시다. 자, 지난 시간에 수열이 무엇인지 배웠고 그 다음에 등차 수열이 무엇인지 그 일반항 구하는 것까지 배웠는데 오늘은 그거 조금 더 연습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어, 교과서 백십칠에서 백십팔 페이지 내수공 이십이 번째입니다. 자, 우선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뭘 배웠었냐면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어떻게 구할 수 있다? 그렇지. 첫째 항과 무엇만 알고 있으면 된다. 공차만 알고 있으면 된다. 공차는 common difference라고 해서 D라고 쓴다고 했죠. 근데 그 D를 몇 번 곱해서 더하는 것이다. 그렇지. 엔 마이너스 일 번만큼 곱해서 더하면 n번째 항이 된다. 라는 요거 여러분들 꼭, 꼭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 즉, 첫 번째 항과 공차만 알고 있으면 우리는 일반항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예제 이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반항을 구해야 되는데, 자, 일반항을 구하기 위해서는 뭘 알아야 된다? 자, 다시 정리할게요. 일반항을 구하기 위해서는, 그렇지, 첫째 항과, 자, 첫째 항은 우리 보통, 아이고, A라고 많이 적고, 그 다음에 공차 알아야 된다. D라고 적는다고 했죠. 이거 두 개 우리 구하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항이 십오래요. 자, 네 번째 항이 십오래. 그러면 우린 네 번째 항은 제사 항 에이 사라고 적을 수 있다. 그쵸? 자, 근데 얘는 첫 번째 항 뭔지 모르지만 거기에다가 D를 몇 번만큼 곱해서 더한 거다? 그치, 세 번만큼 더하면 되죠. 네 번째 항이니까 세 번만큼만 더한 게 십오고요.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십일 항이 오십칠이다. 십일 항 A 십일이 오십칠이다. 얘는 첫 번째 항에다가 D를 몇 번만큼 더한 것일까? 그렇지, 열 번만큼 더하면 얘가 오십칠일 것이다. 자, 모르는 문자가 A와 D 두 개, 식도 두 개. 우리는 얘를, 그렇지, 연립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두 식을 어떻게 연립할 거냐? 두 식을 빼면 A가 사라지겠죠. 근데 이왕이면 삼 디에서 십 디 빼는 것보다는 아래의 식에서 위의 식을 빼면 좀 더 계산이 편리합니다. 십 디에서 삼 디를 빼면, 그렇지, 칠 디가 남고 오십칠에서 십오를 뺐더니 사십이가 남네요. 따라서 D는 얼마다? D가 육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디 육을 다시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삼, 육에 십팔, 십팔에다 뭘 더하면 십오가 된다? 그렇지, A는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둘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항과 공차가 모두 나왔습니다. 그러면 따라서 우리는 일반항 에이엔을 구할 수 있는데 쌤이 지난 시간에 허니팁 드렸죠. 빠르게 구할 수 있는 방법. 공차가 육이니까 무조건 뭐라고 두자? 그렇지, 육 엔이라고 두고 첫째 항 마삼이 나오도록 뒤에를 조절하라고 했죠. 어떻게? n에다가 일을 집어넣었을 때 마삼이 나오도록 만들려면 마이너스 구 요렇게 만들어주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예제 이 번의 일반항 에이엔이 만들어집니다. 확인해볼까? 자, 네 번째 항이 십오라고 했어. 제사 항이. 그럼 A에다가 사 집어넣으면 육, 사.
육, 사, 이십사에서 구 빼면 십오가 나오죠. 열한 번째 항입니다. 십일 나오면 육 곱하기 십일은 육십육에다가 구를 뺐더니 얼마다? 어, 오십칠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음, 문제 일반항 에이엔은 육 엔 마이너스 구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문제, 문제 사 번에도 똑같은 유형의 문제가 반복되는데요. 결국에 일반항을 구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구하자? 그렇지. 첫째 항 A와 공차 D, 요거 두 가지를 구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이어서 예제 삼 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첫째 항 삼십오라고 주어져 있고 공차가 마삼인 등차 수열에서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 항은 제 몇 항인지 구하라. 요것도 아주 자주 나오는 유형입니다. 일단 첫째 항 공차 주어져 있네. 그럼 우린 뭘 구할 수 있다? 그렇지. 일반항 에이엔을 구할 수 있어요. 물론 우리는 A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D다 라는 걸 이용할 수 있지만 쌤의 무슨 팁? 그렇지. 꿀팁 드렸습니다. 어떻게 구하자? 공차가 마삼이니까 얘는 무조건 마이너스 삼 엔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첫째 항이 삼십오가 나온다. 즉 n에다가 일을 집어넣었을 때 삼십오가 나올 수 있게끔 뒤를 조절을 하자. 그럼 뭐가 돼요? 뒤에 플러스 어, 삼십팔을 해야 첫 번째 항이 삼십오가 나오겠죠. 근데 얘가 저 뭐야? 얘는 그러면 어떤 수열이냐면 첫 번째 항부터 나열하면 삼십오, 그 다음에 삼십 작아지죠. 삼십이, 이십구, 이십육, 이십삼 쭉쭉쭉 가다가 어느 순간에는 영보다 작아지는 음수가 나타나겠죠. 근데 그게 제 몇 항인지를 구하라고 했어. 즉 무슨 말이냐? 마이너스 삼 엔 더하기 삼십팔이다 라는 얘가 언제 영보다 작아지는지를 물어봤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부등식을 한번 풀어보면 마이너스 삼 엔을 옮기면 삼 엔이 삼십팔보다 큰 그런 n을 구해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n이 대충 구해보자. 삼으로 나누면 십이 점 얼마 얼마 얼마보다 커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수열에서 이 아래 첨자에 오는 이 숫자는 반드시 어떤 숫자다? n은? 그렇죠. 자연수만 가능하죠. 그러니까 십이 점 얼마 얼마 얼마보다 큰 자연수는 그렇지. 따라서 제 몇 항? 십삼 항에서 그냥 음수가 아니라 어떤 음수냐면 처음으로 음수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십삼 항부터 십사 항, 십사, 오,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이런 항들은 모두 다 음수인데 가장 처음 음수가 되는 항은 그 중에서도 제 십삼 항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개념이 등장하겠습니다. 어떤 세 개의 숫자가 있는데 이 세 숫자가 A, B, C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할 때 가운데 있는 요놈 있지. 가운데 있는 요놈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등차중항이라고 부릅니다. 등차 수열의 중간에 있는 항이다라는 건데 예전에 서술형 시험에 요거를 쓰는 시험을 냈더니 등차중앙이라고 적는 친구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아닙니다.
항, 중간에 있는 항이다 라는 건데, 자, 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자, 어떤 세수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면 중간에 있는 요놈, 중간에 있는 요놈은 항상 어떤 성질을 가지냐면 양 사이드에 있는 놈들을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어 주더라 라는 겁니다. 자, 왜 그런지 이유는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어요. 자, A, B, C가 있어. 그럼 얘는 첫째 항 A. 그 다음 항은 A에다가 뭐 한 거죠? D만큼 더한 거고, 그 다음은 A에다가 여기다가 또 D를 더한 거니까 이디겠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 중간에 있는 B를 두 배 할게요. A 더하기 D. 얘라고, 아, 얘는 양 사이드에 있는 놈 A 더하기 A 더하기 이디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눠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한 여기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B에서 A 뺀 차이가, 그리고 C에서 B 뺀 그 차이가 동일하겠죠. B 빼기 A는 C 빼기 B다라는 거 해서 마이너스 B를 왼쪽으로 넘겨주고 마이너스 A를 오른쪽으로 넘겨주면 이렇게 식이 만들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문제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 에이, 팔 비 어떠한 많은 수열이 있더라도 연속된 세 개의 숫자를 딱 가지고 오면 그 중간에 있는 요 놈을 우리는 등차, 중항이라고 부르고, 얘는 어떤 성질이 있냐면 A라고 하는 요 놈은 양 사이드에 있는 이와 팔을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어 주는 거, 즉 얼마다? 오가 됩니다. 그럼 봐봐, 수열이 이, 오, 팔, B로 나아가죠. 그럼 봤더니 어떤 수열입니까? 등차 수열인데 공차가 얼마인? 그렇죠. 삼인 수열이죠. 그러면 얘는 자연, 자연스럽게 우리는 얼마다라고 구할 수 있어요. 십일이라고 구할 수 있겠죠. 또 등차 수열은, 아, 등차 중항은 요렇게만 생기는 게 아니라 오와 팔과 B 요것도 생깁니다. 즉 여기서 또 만약에 등차 중항의 성질을 쓰자면 중간에 있는 놈이 이번에는 팔로 바뀌죠. 요 팔이라고 하는 놈은 어떤 성질이 있느냐? 양 사이드에 있는 오와 B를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어 준 거다. 그래서 B는 십일이다 라는 걸 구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우리는 내수공 이십일 번과 이십이 번을 통해서 무엇을 배웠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등차 수열의 뜻 알아봤다. 그쵸? 차이가 일정한 수열, 즉 어떤 숫자가 있을 때 예를 들어 일, 삼, 오, 칠, 구 이런 수열이 있다. 일정한 수만큼 더해서 만든 그런 수열을 우리는 등차 수열이라 하고, 이 더해지는 숫자, 여기서는 이겠죠. 이씩 더해지는 이 숫자를 우리는 뭐라고 불렀다? 공차라고 불렀고, 보통 어, 문자로는 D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등차 수열의 일반항, 일반항이라고 하는 거는 몇 번째 항을 뜻한다? 그렇지, n번째 항, 제 n항을 뜻합니다. 그 일반항을 구했더니 첫 번째 항에다가 D를 엔 마이너스 일 번만큼 곱해서 더해주더라 하는 거 우리 배웠었습니다. 그쵸? 또 다르게 표현을 하면 n번째 항에다가 D만큼 더했더니 걔가 그 바로 다음 항이 되더라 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운 개념이 등차중항. 세 개의 연속된 숫자가 이 순서대로 등차수열을 이룬다면 중간에 있는 놈, 얘를 우린 등차중항이라고 부르고, 얘는 어떤 성질이 있냐?
요거를 두 배 하면 양 사이드에 있는 놈들 더한다. 즉 B는 양 사이드에 있는 놈들 더해서 이로 나누어 준 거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등차수열 어, 기본적인 것들 배웠고 다음 시간에는 등차수열의 합을 배우고 등차수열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열공하세요. 아, 그.